여러분, 믿음도 신앙에도 훈련이 필요합니다. 여러분이 이렇게 매주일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또 부대안전기도에 떠나서 기도하고 생활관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그 모든 것들이 신앙의 훈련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 아멘. 그래서 다윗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. 하나님 앞에. 하나님, 나를 살피시고 시험해 주시고 나를 테스트해 주세요. 내가 지금 어떤지, 내 믿음이 어떠한 단계인지 하나님 살펴주세요. 내 뜻과 내 양심이 주님께로 향할 수 있도록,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나를 단련시켜 주세요. 아멘. 아멘. 정말 하나님의 말씀과 뜻대로 살아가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. 그런데 하루하루 훈련을 통해서, 하루하루 죄와의 싸움을 통해서, 어떤 때는 피 터지게 쳐맞아가지고 눈통이 퍼렇게 되고 무릎 다 깨지고 피나고 그럴지라도 다시 일어나서 그 죄와 싸우며 단련되고 훈련되어지고 연단되어지면 드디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 일컬음 받는 선한 양심을 갖게 되는 줄 믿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일 예배 나와야 되는 거예요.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되는 거예요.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.